예, 들어가 있습니다. 그 그릇에다가 아랫부분에 그 아까 또 연막재하고 그 있는 거에, 예, 그 밑에를 밑부분을 가열하시면 됩니다. 예, 스스로 이렇게, 예, 발현이 됩니다. 보시면. 어우, 파파파. 그럼 이제 후퇴, 예, 나오시면 됩니다. 예. 지금 이렇게 발현이 되죠. 예. 얼마? 예, 앞이 안 보입니다, 여기. 예. 지금 요래 됐잖아요.
다 탔네.
예. 요래 돼야 이게 잘 된 거예요. 예, 그리고 요거는 이 뒤로 뒤집어서 여기 톡톡 털면 얘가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딱 떨어져요, 이게.